21세기를 살아가는 대한민국에서 여성들에게 노동시장의 차별의 벽은 여전히 뛰어넘을 수 없는 크나큰 장벽과도 같습니다. 과연 그 장벽을 넘을 수 있을까 하는 의문은 여전히 듭니다. 여성들에게 승진의 벽은 여전히 높으며 고용단절 여성들은 전공과 무관하고 그 능력을 발휘할 수 없는 영역으로 자연스럽게 스며듭니다. 여성 개개인의 능력은 평가절하되어지며 결혼 유무와 출산은 여전히 채용에 많은 영향을 미치는 차별이 되는 세상에 살고 있습니다. 대전 MBC도 여성 국장은 단 한 명에 이릅니다. 대전 MBC는 2018년 신입사원 채용에서 합격자 7명 중 3명이 여성이라며 자랑스럽게 말합니다. 모든 직종에서 성별을 염두에 두지 않는다. 회사 내 정규직 아나운서의 성별 고용 불균형이 채용 성차별로 오인될 수 있다는 점에 대해서 유감스럽게 생각한다라 했습니다. 2018년 한 해 여성 정규직을 뽑았으나 여성 아나운서 채용은 없었으며 그 자리는 프리랜서로 고용된 여성 아나운서가 메웠습니다. 여성 아나운서는 채용 단계부터 이미 성별에 따라 차별을 받았음에도 아주 자랑스럽게 여성을 정규직으로 뽑았다고 합니다. 2019년 8월 기준 대전 MBC 아나운서 고용 현황에 따르면 남성 아나운서들은 정규직으로 채용, 여성 아나운서들은 계약직 혹은 프리랜서로 고용하였습니다. 대전 MBC는 20년 넘게 여성 아나운서를 정규직으로 채용한 적이 없습니다. 대전 MBC는 애초부터 여성 아나운서들을 정규직으로 채용할 의사조차 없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이처럼 성별 분리 채용을 해왔다는 것이 명백히 드러남에도 대전 MBC는 채용 성차별이 아니라고 말합니다. 고용 형식을 달리한 아나운서 채용은 사실상 남녀 차별을 목적으로 한 인력 운용에서 비롯된 것입니다. 채용 시 동일한 입사 전형을 통과하였으며 아나운서로서의 업무도 동일하여 상호 대체 가능한 업무를 수행해 왔습니다. 그럼에도 업무 공간 미제공, 고용 형태에 의한 기본급, 연차휴가, 임금 등 복리후생 일체 정규직 남성 아나운서와 차별을 해왔습니다. 형식상 정규직과 용역직을 구분해서 채용하고 있으나 결과적으로 남정규직, 여용역직이라는 차별적인 결과를 낳았습니다. 용역직의 경우 자유로운 해고가 가능하고 임금에서도 정규직보다 적게 줄 수 있기 때문에 의도적으로 용역직을 고용했고 그 피해는 여성 아나운서들이 받아왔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여성 아나운서 채용에 있어 오인이라고 볼 수 있을까요? 이는 명백한 사실입니다. 대전 MBC가 이제까지 자행해온 일들입니다. 인정하고 사과하십시오. 국민에게 공정한 알 권리를 제공해야 하는 방송사에서 남녀평등 고용법을 위반하는 성별 분리 채용을 일삼으며 피해 아나운서는 물론 시청자를 우롱했습니다. 불법을 자행하는 백년의 친구 대전 MBC가 지역민들에게 그 어떠한 공정한 알 권리를 제공할 수 있을지 의문입니다. 대전 MBC는 프리랜서 아나운서에 대해 근로자성을 인정하고 직장 내 괴롭힘에 해당하는 부당한 업무 배제 문제에 대해 원상 회복해야 할 것입니다. 앞으로 더 이상의 성별 분리 채용은 없어야 할 것입니다.
네.
네, 민중당 대덕구위원회 이은영입니다. 제가 원래 좀 하이 텐션인데 좀 아파가지고 목소리가 이런 거 이해해 주시고요. 뭐 제 한 몸이야 여기 쉬어도 상관은 없는데 여기 좀 작은 온기라도 보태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오늘 이 자리에 나왔습니다. 대전 MBC 사장님과 경영진은 알고 계실지 모르겠지만 이것이 저희가 사는 방식입니다. 기존의 제도가 관행이 그래서 절차상은 크게 문제가 없으니 라고 이야기하며 수많은 사람들을 배제해왔던, 그렇게 배제해왔던 사람들이 사는 방식은 이렇습니다. 연대하고 단결해서 저희의 권리들을 찾아가겠습니다. 얼마 전에 김성태 의원의, 실명 나가나? 김성태 의원의 자녀 채용 비리 사건이 무죄로 판결났습니다. 민중당을 비롯해서 수많은 청년들이 피눈물을 삼켰습니다. MBC는 어떻게 방송했는지 모르겠습니다. 방송국 안에 성차별, 고용 문제가 버젓이 있는 언론사가 이 문제를 얼마나 공정하게 다룰 수 있겠습니까? 한국 사회의 약자들의 문제를 사회에 드러내고 함께 해결해가는 데 언론사가 가지고 있는 그 무게가 작지 않으련만, 언론사가 약자들의 이런 고용 문제와 채용 문제를 어떻게 통렬하게 비판하고 지적해낼 수 있습니까? 저는 감히 언론사에게 말하지만 이것은 언론사가 살아야 되는 사명과도 직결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누군가에게는 그저 지나가길 바라는 꼼수일지도 모르겠지만 지금 이 시간에도 고용으로 차별받고 있는 수많은 여성 노동자들의 시간이 지나가고 있습니다. 지금 대전 MBC의 노동자 유지은 아나운서의 시간도 고통의 시간이 지금 흘러가고 있습니다. 더 이상 시간 끌기를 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주에는 민중당에서 여성 노동 정책에 관련된 토론회가 열립니다. 보십시오. 지금도 여성들은 공정한 지위와 자기 권리를 찾기 위해 오늘도 싸우고 함께 힘을 합치고 나아가고 있습니다. 이런 말을 하면 너무 심할지 모르겠지만 이런 식으로 버티시다가는 그냥 적폐로 날아가실 수도 있습니다. 먼저 시정하시고 반성하시고 대책을 마련하셔서 같이 지역의 공정한 언론사로 그다음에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시민의 소통 없이는 살 수 없는 방송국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시민의 목소리에 귀를 기울이시기 바랍니다. 오늘 공정위가 대책위가 출발하게 됩니다. 여성 노동자들의 안전한 자리, 자기 권리를 찾는 가장 빠른 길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우리 시민들은 함께 행동하겠습니다. 민중당도 적극적으로 행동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대전청년유니온에서 준비위원장을 맡고 있는 길병성이라고 합니다.
먼저 국내 노동 문제 해결을 위해 더 이상의 누군가의 죽음과 희생이 전제되어서는 안 됩니다. 또한 노동자들의 고민과 직면해 있는 열악한 환경에 대한 이야기를 그저 프로 불편러로서 치부하여 단순히 불평 불만이 많은 사람으로서 인지되고 간과되어서는 안 됩니다. 이 사건도 그렇습니다. 이는 명백한 인권 침해이고 노동법 위반으로 벌금, 과태료 등의 처벌 내용입니다. 남녀 고용평등법의 제7조에 대해서는 1항에는 사업주는 근로자를 모집하거나 채용할 때 남녀를 차별하여서는 아니 된다. 2항에는 사업주는 여성 근로자를 모집 채용할 때 그 직무의 수행에 필요하지 아니한 용모, 키, 체중 등의 신체적 조건, 미혼 조건, 그 밖에 고용노동부령으로 정하는 조건을 제시하거나 요구하여서는 아니 된다라고 명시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이번 사건에는 국가인권위 채용 성차별 진정 접수 후 부당 계약 해지를 당했고 같이 진정 접수했던 동료는 퇴사당했습니다. 대전청년유니온은 이러한 사건들을 들은 청년들에 대해 대변하고자 하며 이들의 입장을 충분히 생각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많은 분들의 노력 덕에 대전의 혁신도시법이 통과되고 이를 통해 대전의 청년들을 위한 일자리가 증가되며 블라인드 채용, 청년 취업 희망카드 등의 정책을 통해 대전 지역 내 미취업 청년들을 위한 실업 문제 해결을 위한 좋은 정책이 있다 많이 이야기를 해주십니다. 그러나 현실은 여전히 현장에 있는 청년들은 아직도 이러한 유리벽에 가로막혀 있으며 이러한 현실은 취업을 준비하는 혹은 이미 취업해 있는 청년들이 사회에 대해 냉소적인 감성을 갖게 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대학교를 졸업해야만 안정적인 직업을 가질 수 있는 최소한의 선을 갖는 분위기 속에 사는 청년들은 몇 천만 원대의 학자금 대출금과 더불어 대학을 다니기 위해 근처에 거주하며 월세와 여러 가지 생활비로 하루를 파트타임 직업에 많은 시간을 할당하여 생활해 나가고 있습니다. 그 속에 청년들의 육체, 마음 건강, 주거 문제, 노동 인권 침해 등 여러 사회적 문제로 연결될 수 있는 요소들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를 감내하고 살아가는 청년들에게 희망이 되는 미래의 직업의 현장에는 여전히 이러한 부조리한 일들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특히 선망받고 있는 직업 중에 하나 말이죠. 대한민국에는 저출산 문제, 고령화 문제, 청년 실업 문제 등으로 여러 사회적 문제가 발생하는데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고자 여러 top-down 형식의 공급형 문제 해결 방식이 제공되지만 이러한 직업 현장 내의 문제들이 여전히 존재합니다. 그리고 이러한 문제들이 실질적으로 해결되지 않으면 청년들이 제대로 된 일자리 속에서 삶을 영위해갈 수 없으며 상당히 넓은 사각지대가 존재하는 사회적 안전망 속에 불안함 속에 살며 미래를 계획해 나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이에 대전청년유니온은 여전히 인권 침해가 진행되고 있는 MBC의 관행이라는 이름으로 채용 성차별을 당장 중지할 것을 요청하며 법을 준수하기를 요청드리는 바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대전 MBC 아나운서 유지은입니다. 추운 날씨에도 이 대전 MBC 채용 성차별 문제 목소리를 내기 위해서 이렇게 함께해 주셔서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작년 11월 25일이었죠. 이 대전 MBC 앞에서 저의 부당 업무 배제 철회 및 채용 성차별 규탄 기자회견을 진행한 지 2달 가까이 지났습니다. 많은 시민단체와 정당에서 목소리를 모아주셨던 지난 기자회견 후 대전 MBC가 문제 해결을 위해서 진정성 있는 모습을 조금이라도 보였다면 이 자리에 다시 서진 않았겠죠. 하지만 저는 이 자리에 다시 서게 됐고 이렇게 또 마이크를 잡게 됐습니다. 지금부터 지난 기자회견 이후 대전 MBC가 어떤 대응을 했는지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기자회견 후 작년 12월 17일 경영국장과의 면담이 있었습니다. 인권위원회에 진정을 넣은 당사자들과 일하기가 불편해서 업무에서 배제시켰다고 시민단체와의 대화에서 대전 MBC 신원식 사장이 직접 발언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면담에서는 정당한 개편이었다는 말만 이어졌습니다. 부당 업무 배제에 대한 사과, 철회 없었고요. 기자회견 전과 달라진 점 전혀 없었습니다. 그리고는 왜 회사에 똥물을 끼얹고 다니냐고 오히려 저에게 물었습니다. 저는 인권위원회에 문제를 제기하고 조용히 결과를 기다리고 있었을 뿐 한 달도 안 돼서 부당 업무 배제를 시작한 것은 사측이었습니다. 부당 업무 배제에 그치지 않고 홈페이지에 아나운서로 소개돼 있던 저를 삭제하고 DJ로 바꾸고 분장실 사용을 제한하고 시청자를 기만하는 입장문을 올리고 면담 자리에서 조롱 섞인 발언을 하는 등 악행을 계속한 것은 사측이었고 저는 그때부터 부당함을 알리기 위해서 외부에 적극적으로 목소리를 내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그저 뺨을 맞아서 울었을 뿐입니다. 그런데 뺨을 때린 사람이 와서는 시끄럽게 운다고 오히려 따지고 있는 이 상황이 황당할 뿐입니다. 작년 12월 27일에는 시청자 게시판에 대전 MBC의 입장문이 올라왔습니다. 하지만 전혀 알맹이가 없는 입장문이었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저는 대전 MBC 전체 직군에 대한 채용 성차별 문제를 제기한 적이 없습니다. 언제까지 아나운서 직군의 채용 성차별에 대한 대답을 회피할 건가요? 해명할 자료가 있다면 제시하시면 되고 없다면 사과하고 대책을 마련해야 하는 것이 당연한 순서입니다. 하지만 입장문에는 채용 성차별로 오인할 수 있다는 점에서 유감이라고 표현한 것이 전부였습니다. 그 문제의 당사자인 저에 대한 언급과 사과도 없었고 노력하겠다는 추상적인 말뿐 문제 해결을 위한 구체적인 대책은 어디에도 없었습니다. 한 시청자는 구체적인 내용이 담겨있지 않은 이 입장문이 사과라기보다는 시청자들을 우롱하는 그런 행위로밖에 보이지 않는다며 명확한 이유를 설명해주기를 요청하기도 했습니다. 글자 수만 채운 입막음용 입장문이 아닌 납득할 수 있는 이야기를 제발 해주시길 바랍니다.
지난 1월 13일에는 자리를 정리하라는 통보를 받았습니다. 공간 재배치를 위해서 제가 사용하던 자리를 비워야 한다는 것이 명분이었는데 그렇다면은 다른 자리로 옮기면 될 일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동안은 짐을 놓을 수 있게 편의를 제공한 것일 뿐 자리를 제공한 적은 없기 때문에 모든 짐을 아예 빼라는 말이 돌아왔습니다. 우편물이 도착하면 제 책상 위에 놓이고 제공받은 컴퓨터로 업무를 볼 때마다 아무런 제재 없이 늘 구성원들과 인사와 이야기를 나누던 그 자리가 그저 간단히 짐만 두는 자리였다는 말장난에 헛웃음이 났습니다. 애초에 제공된 자리가 없었다면 뺄 짐도 없었을 겁니다. 짐을 빼라고 해놓고 자리를 제공한 적이 없다니 언제까지 이런 말장난을 들어야 하는 건지 답답할 뿐입니다. 지난 1월 15일에는 프리랜서 표준 하도급 계약서를 받았습니다. 현재 대전 MBC는 이 계약서를 작가, 진행자 등 프리랜서 구성원들에게 주고 서명을 받고 있습니다. 사측은 노동환경 개선을 위해 합리적인 보완책을 준비하고 스태프 간의 상호 존중과 배려, 협업 마인드를 생각하겠다고 입장문에 밝혔음에도 불구하고 일방적인 갑질 계약서를 내밀었습니다. 계약서에는 상호 간의 입장이 전혀 반영되지 않았고 철저하게 종속성, 근로자성 부정에만 초점이 맞춰져 있었습니다. 포괄적인 업무 내용, 기준 없는 출연료 책정과 구체적이지 않은 지급 시기와 방법, 언제든 자를 수 있는 계약 기간 등 을의 권리는 추상적이지만 을의 지위만은 아주 명확하게 명시해 놓은 계약서였습니다. 이것이 노동환경 개선을 위함이고 합리적인 보완책이고 상호 존중과 배려인가요? 손바닥으로 하늘을 가릴 수는 없습니다. 탄압, 보여주기식, 말장난, 흔적 지우기. 이것이 인권위원회에 제가 진정을 제기한 이후 벌어지고 있는 일입니다. 이런 대응을 보고도 가만히 있길 바라는 대전 MBC의 안일함이 안타까울 뿐입니다. 저를 이 자리에 다시 나오게 한 것은 누구인가요? 대전 MBC의 이미지는 도대체 누가 실추시키고 있는 것인가요? 언제까지 귀를 닫고 시대를 역행하는 대응으로만 일관하실 건가요? 더 이상의 부끄러운 대응을 멈추고 문제를 제대로 직시하시기를 바랍니다. 대전 MBC에 다시 한번 다음과 같이 촉구합니다. 유지은 아나운서의 인권위원회 진정에 따른 부당 업무 배제에 대한 사과를 촉구합니다. 유지은 아나운서 부당 업무 배제 철회를 촉구합니다. 아나운서 직군 채용 성차별 문제에 대한 사과를 촉구합니다. 유지은 아나운서에 대한 채용 성차별을 인정하고 남성 아나운서 수준으로 조정할 대안 마련을 촉구합니다. 이 잘못 끼워진 단추를 다시 끼우기 위해서는 첫 단추부터 다시 잘 끼워야 됩니다. 지역의 대표 공영방송이라는 스스로의 외침이 부끄럽지 않게 저와 함께 이렇게 많은 목소리를 내주시기 위해 함께해 주시는 분들의 그 마음을 더 이상 흘려듣지 말고 제대로 다시 시작하시길 바랍니다. 제발 이렇게 또 목소리를 내기 위해 이 자리에 다시 서질 않길 바라면서 이야기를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정의당 대전시당 대변인 남가현입니다. 예. 발언자가 무려 6명이나 되는 기자회견 굉장히 오랜만인 것 같습니다. 그만큼 할 이야기도 많고 앞에서도 많은 분들이 이야기해 주셨습니다. 어떤 때는 세상이 참 많이 변했다, 좋아졌다 싶기도 하지만 오늘 같은 자리에 서면 세상이 왜 이렇게 한 걸음도 앞으로 나오지 못했을까 그런 답답한 마음이 들기도 합니다. 2020년이 밝았는데 성별에 따른 차별 없이 고용하라는 이런 당연한 요구를 이 추운 거리에서 비도 오는데 하고 있습니다. 유지은 아나운서가 문제를 제기하고 시민대책위가 결성되면서 유지은 아나운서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사장님도 만나고 여러분들 만났는데 이 문제가 여전히 해결되지 않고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너무나 분명합니다. 대전 MBC는 관행이라는 이유로 성별 분리 채용을 해왔습니다. 이런 고용 형태가 차별이라는 것은 국가인권위원회 등을 빌리지 않더라도 너무도 분명합니다. 그리고 이 문제를 제기한 이후 해당 아나운서들은 너무도 쉽게 프로그램에서 제외됐습니다. 계약직, 프리랜서 이런 이름을 달고 있는 고용 형태들이 얼마나 불안전한 노동을 하는 것인지, 이런 불안정한 상태의 노동을 강요하는 것이 분명한 차별이라는 것이 그 이후에 더욱더 적나라하게 드러났습니다. 관행은 차별의 이유가 될 수 없습니다. 인류가 관행대로만 살아왔다면 우리는 아직도 신분제 사회도 벗어나지 못했을 것이고 그 어떤 발전도 이루지 못했을 겁니다. MBC는 전파라는 사회적 공공재를 사용하는 공영방송사입니다. 어떤 것이 MBC의 사회적인 책무인가, 어떤 것이 MBC가 우리 사회를 위해서 해야 되는 일인가 분명하게 답해야 합니다. 잘못을 바로잡는 것은 사실은 매우 아프고 어려운 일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국민에게 사랑받던 제1의 언론사였던 MBC라면 그 아픔을 견뎌내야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대전 MBC가 지역의 방송사로서 스스로 해결할 수 있는 여건이 마련되지 않는다면 이제는 서울 본사라도 나서서 이 문제를 적극적으로 해결하도록 해야 합니다. 더는 거리에서 여러분들의 가족을 세워두지 마십시오. 이 추운 겨울날 비 오는 거리에서 가족이 서 있다고 생각한다면 저 안에 계신 분들 이렇게 손 놓고 계실 수 없을 겁니다. 다시 한번 MBC의 전향적인 대책을 촉구하겠습니다. 정의당도 늘 함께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앞서서 많은 말씀들을 좀 해주셨고 분명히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되는지 이미 다 말씀을 좀 해주신 것 같습니다. 사실은 저는 유지은 아나운서가 인권위 진정을 통해서 이 문제를 제기한 지 지금 벌써 한 7개월여가 지나고 있는데요. 왜 이 문제가 아직까지도 해결되지 않는지 상식적으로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대전 MBC 사장을 만나보고 간부들을 만나보고 구성원들을 만나봐도 이 문제는 관행적인 문제였고 문제가 있었다는 점들을 모두 다 인정을 하고 있습니다. 아나운서의 분리채용, 거기서 벌어졌던 성차별 채용이 분명히 있었다라는 부분들은 주지의 사실입니다. 이 문제는 문제를 그대로 인정하고 잘못된 부분을 개선했으면, 개선하겠다고 확고한 의지만 있었다고 하면 지금 이 시점까지 이 문제가 끌고 올 문제는 아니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얼마 전 대전 MBC 노동 관련된 그 대법원 판결이 있었습니다. 그동안 계약직으로 근무했던 지금은 아마 고용 형태가 좀 바뀌어서 무기계약직으로 전환이 되고 향후에는 정규직으로 전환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이 카메라 노동자들이 그동안 같은 업무를 함에도 불구하고 계약직이라는 이유로 동일한 노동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임금을 차별받는 그런 과정들이 있었습니다. 대법원에서 최종적으로 그 부분에 대해서 대전 MBC가 시정을 하라고, 동일 임금과 관련된 동일 임금을 지급하라고 판결을 내렸습니다. 무려 7년이나 걸린 판결입니다. 지금 유지은 아나운서도 마찬가지라는 생각이 듭니다. 사측은 법적인 판결을 받아오면 거기에 준해서 유지은 아나운서의 문제를 해결하겠다, 이런 입장을 보이고 있습니다. 한 개인이 또다시 거리로 내몰리고 법정으로 내몰리고 있습니다. 잘못된 문제가 있다고 하면 그 문제를 바로잡으면 될 문제이지 왜 이렇게 사지로 사람을 내모는지 모르겠습니다. 대전 MBC가 공영방송의 공적 책무를 다하겠다고 한다면 지금이라도 해결 방안을 내놓으시기 바랍니다. 해결 방안을 내놓기 이전에 7월부터 진행됐던 유지은 아나운서에 대한 부당한 업무 배제 원상 복귀부터 해야 됩니다. 그것부터가 이 문제를 해결하겠다고 하는 진심을 드러내는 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우선 당장 유지은 아나운서의 부당한 업무 배제를 복귀시키고 필수 인력이었던 아나운서들에 대한 고용차별을 더 이상 하지 않겠다라는 명확한 규정을 내부적으로 만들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또 한 가지, 오늘 대전 MBC의 고용성차별과 관련된 가장 굉장히 좀 중요한 그런 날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동안에도 연대 활동을 좀 해왔었지만 공식적으로 전국 연대 공동기구가 오늘 출범했습니다. 서울에서 오전 11시에 기자회견을 진행을 했고, 이 문제가 단순하게 대전 MBC만의 문제는 아니라는 부분들이 제 시민사회단체들이 공동 대책기구를 마련하는 중요한 이유가 되고 있습니다. 앞서 말씀하셨지만 이건 대전 MBC만의, 아니, MBC만의 문제도 아니고 방송국 내부에서 존재하는 엄연히 실제하는 채용차별의 문제로 심각한 노동권을 침해하고 있는 문제입니다. 저희 시민사회는 대전 MBC 유지은 아나운서 문제를 포함해서 방송계 내부에 자리 잡고 있는 관행이라는 이름으로 진행되고 있는 이 채용 성차별 문제와 관련해서 분명한 방송계의 대책 마련을 촉구하기 위해서 향후에 활동을 계속할 예정입니다. 그런 측면에서 MBC 본사도 이 문제에 대해서 더 이상 외면하면 안 됩니다. 더 적극적으로 나서고 대전 MBC가 제대로 그 문제 해결에 나서지 않는다고 하면 MBC가 갖고 있는 인사권을 발동을 해서라도 이 문제 해결에 적극적으로 나설 수 있도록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것들이 지난 파업 과정에서 공영방송 정상화를 외쳤던 MBC 모든 구성원들, 공영방송 노동자들이 지켜야 될 권리를 당연히 보장하는 것을 좀 실현하는 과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희 시민사회단체 끝까지 이 문제 해결을 위해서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채용 성차별 문제는 우리가 공론화해서 싸우고 있고 이 대전 MBC 여성 아나운서의 투쟁 또한 우리 사회의 노동권, 성평등 정의를 다시 세우는 일인 것 같습니다. 이 사안에 우리 단체들이 지금 전국적으로 모여서 연대하고 있다는 걸 대전 MBC는 아셔야 합니다. 자, 구호 한 번 더 외치겠습니다. 채용은 성차별이다. 정부가 규율하라. 규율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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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채용 성차별 근절하라. 근절하라! 근절하라! 근절하라!